이어서 지구촌 개벽 소식입니다. 일본에서 등교를 거부하는 초중학생이 지난해 역대 최다인 34만 명에 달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현지 언론은 심각한 사회 문제라면서 그 원인으로 학생 간 집단 따돌림, 이지메, 코로나 사태 후 집단 생활의 부적응 등을 꼽았습니다. 아사히 신문에 따르면 일본 문부과학성은 지난해 등교를 거부한 초중학생이 34만 6,482명으로 집계됐다고 앞선 11월 1일 밝혔습니다. 이는 전년보다 15.9%, 4만 7,434명이나 증가한 수치로 11년 연속 최다 기록을 경신하고 있습니다. 등교 거부는 30일 이상 결석하는 학생을 가리키며 이 중 90일 이상 학교에 오지 않는 장기 등교 거부 학생 비율도 절반에 달했습니다. 지난해 등교 거부 초등학생은 13만 370명으로 전년보다 24% 증가했고 중학생은 21만 6,112명으로 전년 대비 11.4% 늘었습니다. 문제는 학생들의 등교 거부가 질병이나 경제적 이유가 아닌 심리, 사회적인 이유라는 점입니다. 등교 거부 학생은 코로나19 사태 이후 급증했습니다. 집단 생활 경험을 제대로 하지 못하며 성장한 탓에 학교 생활에 불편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또 집단 따돌림 피해도 등교 거부를 부추기는 요인입니다. 초중고교에서 학생 간 괴롭힘이 확인된 사례는 73만 2,568건, 중대 사태는 1,306건으로 역시 모두 사상 최다였습니다. 최근 들어서는 SNS를 통해 괴롭히는 온라인 왕따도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피해자의 생명이나 신체 안전이 위협당할 정도의 괴롭힘이나 폭력과 장기 결석 등을 중대 사태로 보고 신속 대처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보급이 학생에도 확대되면서 SNS상 욕설 등으로 인한 피해가 다수 발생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초중고생 자살자 수는 전년보다 14명 감소한 397명이었습니다. 날로 증가하는 학교 거부 현상에 일본 문부과학성은 학교에 교내 교육지원센터를 만들어 학생의 심리적 거부감을 줄이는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타마현 도다시의 한 시립초등학교는 빈 교실을 활용하고 있는데요. 종이접기나 온라인 수업을 받다가 교실에 돌아가면 되고 교실에 있기 힘들면 다시 빈 교실로 가도 됩니다. 이러한 교내 교육지원센터는 일본 전체 공립초중학교의 46%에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제왕절개로 태어난 아기에게 엄마의 대변을 소량 섞은 우유를 먹이면 면역력 향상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흥미로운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과학저널 네이처에 따르면 지난달 미국 캘리포니아주에서 열린 미국 감염병 학회에서 핀란드 헬싱키 대학병원의 감염병 전문가들이 이른바 대변 밀크쉐이크 실험에 대한 결과를 공개했습니다. 연구는 아기들의 면역력을 강화하기 위해 어머니의 미생물을 장내에 전달하는 방식을 새롭게 시도했습니다. 특히 제왕절개로 출산한 아기들은 자연분만 아기들과 장내 세균 구성이 달라 면역체계에 차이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헬싱키 대학병원 오토헬브 박사팀은 실험에 참가할 어머니들을 대상으로 대변 검사를 실시해 유해 병원균이 없는 경우에만 참여를 승인했습니다. 연구팀은 제왕절개로 태어난 아기들에게 첫 수유 시 어머니의 대변에서 추출한 3.5mg을 우유에 섞어 먹였고, 이 대변 밀크쉐이크를 먹은 아기 15명과 위약을 먹인 다른 16명의 아기를 대상으로 장내 미생물 다양성을 관찰했습니다. 연구팀은 실험 결과 두 그룹 간 장내 미생물 다양성에서 뚜렷한 차이가 관찰됐다고 밝혔습니다. 대변을 섞은 우유를 먹은 아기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장내 미생물 다양성이 더욱 풍부해졌으며 이 효과는 생후 6개월까지 지속됐습니다. 연구팀은 이 실험을 장기적으로 이어가며 아기들의 건강 상태를 2년간 추적 관찰할 계획입니다. 이 연구는 제왕절개로 태어난 아기들이 자연분만 아기들에 비해 천식, 소화계 염증 및 기타 면역 관련 질환에 걸릴 위험이 높다는 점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제왕절개 출산은 아기들이 어머니의 질이나 장내 미생물과 접촉할 기회를 줄여 자연분만 아기들과 장내 세균 구성이 다르게 나타날 수 있다는 점이 지적되었습니다. 연구팀은 대변을 통해 어머니의 유익한 미생물을 전달하여 장내 세균 환경을 개선함으로써 제왕절개 아기들의 면역 체계를 보완할 가능성이 크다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이러한 연구 결과에 회의적인 시각도 존재합니다. 연구진은 일반 가정에서 이와 같은 방법을 시도해서는 안 된다고 경고하면서 실험은 철저한 관리와 검증을 거친 환경에서만 이루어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중국이 시진핑 국가주석의 부친 시중쉰의 일대기를 다룬 TV 드라마 방영을 시작했습니다. 시중쉰을 주인공으로 한 드라마가 대중매체를 통해 방영되는 것은 이번이 처음으로 관영 매체와 온라인 플랫폼까지 총동원해 큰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11월 5일 관영 중국중앙방송과 현지 언론에 따르면 드라마 서북세월이 CCTV에서 저녁 황금 시간대 오후 8시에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총 40부작으로 제작된 이 드라마는 중국의 인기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인 텐센트 비디오와 망고TV, 아이치이 등을 통해서도 동시에 송출되며 시청자 접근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번 드라마에서 시중쉰의 어린 시절과 청년 시절은 배우 우레이와 정치 자문기구인 전국인민정치협상회의 위원으로도 활동하는 배우 진둥이 각각 연기했습니다. 서북세월은 산시성에서 태어나 가난한 농민의 아들로 자란 시중쉰이 혁명과 중국 경제 발전에 기여한 여정을 다룹니다. 시중쉰은 혁명 과정에서 공산당 내 주요 인물로 활약했으며 나아가 덩샤오핑의 개혁, 개방 정책을 충실히 이행한 지도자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드라마 예고편에는 시중쉰이 실사구시가 바로 최고의 당성이라고 외치는 장면이 담겨 있어 그의 리더십과 개혁 정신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시중쉰은 1959년부터 중국 국무원 부총리를 지냈으나 1962년 마오쩌둥에 의해 반혁명 분자로 몰려 실각하는 등 정치적 시련도 겪었습니다. 그러나 덩샤오핑 집권 이후 복권돼 광둥성 당 서기로서 개혁 개방 정책을 현장에서 추진하는 역할을 맡았으며 이로 인해 중국 8대 혁명 원로 중 한 명으로 꼽히게 되었습니다. 중국은 시진핑 3기 체제 출범과 함께 시중쉰 띄우기에 본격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지난 7월 중국 관영 신화통신은 시진핑 주석을 덩샤오핑의 개혁 정신을 잇는 탁월한 개혁가로 평가하면서 시중쉰의 업적을 부각시키기도 했는데요. 시 주석이 아버지인 시중쉰으로부터 개혁 정신을 물려받았다고 강조하며 시중쉰이 광둥성에서 개혁 개방을 선도한 주요 창시자였음을 부각했습니다. 이번 드라마 방영 역시 덩샤오핑, 시중쉰, 시진핑으로 이어지는 정치적 계보를 대중에게 각인시키려는 시도로 분석됩니다. 중국은 이러한 역사 인물에 대한 홍보를 통해 시진핑 주석의 권위를 강화하고 개혁 개방 정신을 계승하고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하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더 많은 지구촌 개벽 소식 STB상생방송 유튜브 채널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눌러두시길 바랍니다.